만천입니다. 지난 실험에 이어 두 번째 실험입니다. 분명히 미꾸라지는 장구애비를 먹었습니다. 그러면 금붕어는 장구애비를 먹을까요? 자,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번 실험도 역시 바보같이 예, 금붕어가 있는 통에다가 장구벌레를 넣은 것이 아니라 장구벌레가 있는 통에다가 금붕어를 넣었습니다. 좀 심하긴 하죠. 더군다나 또 깊이도 깊지 않아 가지고 예, 녀석이 굉장히 불안해합니다. 하지만 먹을 것이다 하는 그런 예, 희망을 갖고 한번 넣어봤습니다. 과연 먹을까요? 지금 먹을 기분이 아닐 겁니다, 아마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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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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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얘는 뭐 그냥 숨 쉬니까 장구벌레가 들어가네, 입속으로. 아, 굳이 뭐, 이 녀석은 뭐, 어이쿠, 어이쿠, 그냥, 그냥 뭐, 입을 벌리니까 그냥 장구벌레가 그냥 입안으로 쑥쑥 들어갑니다. 다니면서 그냥 휘휘휘휘 저어서 그냥, 예. 야, 장구벌레를 금붕어는 잘 먹습니다. 아주 잘 먹습니다. 아주 그냥, 예. 어이쿠, 예. 그냥 뭐, 그냥 쑥쑥쑥쑥쑥쑥 집어넣습니다. 잡아서 먹는다기보다는 숨 쉴 때 아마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거의 막 그냥, 거의 막 빨려 들어가는군요, 장구벌레들이. 수준이 지금 먹이 사냥이라기보다는 숨 쉴 때 장구벌레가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. 어쨌든 간에 뭐 그냥 들어가는군요. 예, 그냥 입속으로 장구벌레들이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입이 워낙 크니까, 예, 뱉지 않는 거 보니까 분명히 장구벌레를 먹는 건 확실합니다. 예. 아, 그렇지, 그렇지. 그냥 막 입으로 막 빨려 들어갑니다. 그냥 장구벌레들이. 이야, 이거는 뭐 무조건 먹는 걸로. 예. 금붕어는 장구벌레를 그냥 마구 먹습니다. 마구 그냥. 예. 마구 먹습니다. 조금 지금, 예, 물맛댐도 좀 안 해가지고 이 녀석이 지금 조금 당황했을 텐데, 그걸 떠나서 그냥 꼭 먹는다기보다는 이 물을 이렇게 흡입하면서 장구벌레가 입안으로 마구 빨려 들어가고 있는데 뱉어내진 않습니다. 예, 분명히 먹이인 것으로 인지를 하는 것 같습니다. 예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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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 아주 뭐, 예, 잘 먹고 있습니다. 어제 먹이를 안 줬으면 더 많이 먹었겠다. 어제 먹이를 주고 바로 오늘 했는데도 그냥, 예, 잘 먹는 편입니다. 예, 열심히 뭐 지금 뭐 엄청나게 먹었습니다. 예, 벌써. 굳이 뭐 사냥이라고 뭐가 할 것도 없이 그냥 앞에 있는 모든 것을 삼키는 것 같습니다. 쭉쭉쭉쭉쭉쭉쭉쭉 그냥, 예. 고래가 새우 먹듯이, 예, 지금 그렇게 먹어대고 있습니다. 장구벌레들은 뭐, 뭐 어떻게 뭐 반항조차 못하고 전부 다 입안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야, 무슨 뭐 청소기로 먼지 빨아들이듯이 그냥 쭉쭉쭉쭉쭉쭉쭉 빨아들이는군요. 와, 대단합니다. 예. 음, 음. 야, 진짜 멋집니다. 뭐가 멋지다. 야, 보이는 데서 먹어. 이야. 자, 장구벌레 먹이원 실험 두 번째, 금붕어는 과연 장구벌레를 먹을까요? 실험 역시 대성공입니다. 금붕어는 장구벌레를 마구 흡입합니다. 마구. 예, 그냥 마구 흡입합니다. 집어넣으면은 절대로 안 나옵니다. 아마 좀 더 안정시켰으면 훨씬 잘 먹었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금붕어는 장구벌레를 먹이로 인식하고 미꾸라지보다, 알비노 미꾸라지보다 훨씬 잘 먹습니다. 아이고, 잘 먹습니다. 자, 장구벌레 실험 이 탄. 금붕어는 장구벌레를 너무너무 잘 먹는다. 미꾸라지 필요 없다. 금붕어로도 장구벌레는 퇴치할 수 있다. 아주 그냥 마구마구 먹어대고 있습니다. 자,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금붕어 화이팅! 아이고 아이고, 좀 보이는 데서 먹어. 어휴, 잘한다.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만천입니다.